아니 versus 해볼까? versus는 뭐야? 대전 아니야? 야, 각이다. <laughs> 내가 선빵 쳤어. 내가 질 수가 없다. 이리 와라. <laughs> 이리 와. 이리 와. 금진이 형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이 씨발. 어어어. 어 씨발. <laughs> 야, 공룡 뭐야, 씨발. <laughs> 야, 야, 죽여. 죽여, 이거. 이거 죽여. 어, 이거 죽여. 어! 어, 씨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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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룡 하나 어떻게, 이거, 씨발. 야, 저 새끼 마무리해. 야, 저 새끼 마무리해. <laughs> 야, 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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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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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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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오지 말고. 이 씨발. 야, 저 따라가, 저거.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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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어, 아니, 씨발, 보라색 버섯. 어, 좆됐다. 아, 존나 도망가네, 진짜. 뭐 하고 있었어? 뭐 가진 게 없었구만, 그냥, 씨발. 어? 이거 제가 잘 쓸게요. <laughs> 내가 잘 쓸게. 어. 어, 뭐야? 어? 다 죽었어? 어? 여기 터 있다. 터가 있다는 건 사람이 있다는 거지. 빙이가 없네, 씨발. 이거 딱 봐도 진영님 터인데. 어? 사람이다. 오, 쉣. 오. 누구야? 누구야? 어? 해보자는 거야? 어? 야, 이리 와. 김진영 이리 와. <laughs> 김진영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어, 어이씨. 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야, 존나 도망가네, 진짜. 댐프시롤, 씨발. 니마. 아, 먹을 거 챙겨왔어, 일부러. 이리 와. 아이, 개씨발! 게임 족같이 하네, 진짜로. 아니, 존나 그냥, 와! 어떻게 저렇게 하지, 게임을? 야.
해봐. 일로 와. 이 씨발! 뒤져! <laughs> 아! 씨발 정의구현! 어! 어! <laughs> 네? 뭐야? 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<laughs> 와, 존나 빠르네, 씨발. 야, 잠깐만. 일로 와. 일로 와, 씨발. <laughs> 좋은 거 맞네. 끝났네. <laughs> 씨발, 야, 생각해보니까 그거 내가 어차피 죽을 것 같으면 사람인가? 마을 사람인가? 사람이다. 못됐어, 씨발. 씨발, 분탕 치면 되는 거 아님? 오, 씨발. 야, 이거 씨발. 내가 1등 못해. 아! 야, 잠깐만, 이거 부활 저거잖아. 씨발. 야, 쟤 너무 빠른데? 아! 야, 보자. 뭐하고 있나. 야, 누구한테 가나 보자. 내가 소환한 새끼 누구한테 가나. 이 사람 또 마을 사람 건드려가지고 뒤지는 거 아니야? 야, 저 뭐야? 야, 저기 지랄 났는데? 저기 뭐야? 왜 저래? 야, 이거 뭐야 이거? 뭐야? 뭐야? <laughs> 야, 뭐해? 뭐했어 또? <laughs> 마을 사람 또 건드렸어, 씨발. 지랄 났다. 야, 도망가. <laughs> 여기 마을 사람들한테 다굴 맞아서 뒤질 것 같고. 야야야야, 뒤진다. 야, 스태미나 없다. <laughs> 야, 이놈 뒤진다, 뒤진다. 뒤진다, 뒤진다. 그냥 뒤져요. 어차피 곧 뒤지겠구만. 여기 싸우고 있고. 어? 야, 그럼 1대1인데? 두고. <laughs> 뭐야? 한 명 더 있구나. 야, 그럼 내가 소환하는 애는 어디 간 거야? 어딘가로 갈 텐데? 어? 떴다, 떴다! 야, 떴다! 떴다! 뻥! <laughs> 야, 떴다! 야!
야, 떴다! 야, 이미 털렸다, 여기. 이미 여기 털린 거다. 씨발. 좆됐다. 오, 씨발! 개새끼. 야, 와봐. 와봐. <laughs> 빨로. 야, 너 끝났어, 개새끼야. 어? 에? 씨발. 빵 못 집었어. 빵 못 집었어, 씨발. <laughs> 너도 뒤져. <laughs> 너도 뒤져. <laughs> 씨발. 빈상자 보고 바로 도망갔어야 되는데. 뒤져. 뭘 도망가. 새끼, 너도 어차피 죽을 거야. <laughs> 피리 부는 사나이. 어어어어. 어어, 이 새끼. 아니, 왜 소환하는 거야? <laughs> 이 새끼 지 혼자 난이도 올리고 있어. 오, 야, 뭐 날라온다. 여긴 존나 평화로운데. <laughs> 야, 먹을 거 없잖아. 있네. 오, 야, 존나 뛰어온다. 저 뭐야, 저 뭐야, 저 뭐야. 야, 창 던져, 창, 오. <laughs> 야, 마을 사람들이 지켜주는데. <laughs> 오, 야, 야. 야, 야, 야. 뭐야? 아니, 얘 왜 데미지 안 받음? 얘 뭐 무적 치트 쳤음? 오, 아니네. 무적 아니네. <laughs> 오, 여기 뭐야? 여기 뭐야? <laughs> 야, 저기도 존나 따라온다. <laughs> 야, 야, 씨발. 와, 야, 이겼다. 존나.